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 삼월 이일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 사랑의 선택 오늘의 말씀입니다. 연어는 평생을 살면서 이동하는 물고기입니다. 연어가 익숙한 강을 떠나 바다로 가는 것은 더 많은 먹이를 찾아 성장하여 알을 낳을 수 있는 성어가 되려는 것입니다. 성장한 연어가 다시 강으로 되돌아오는 것은 강에서 새끼를 낳고자 하는 것입니다. 연어는 바다로 나갈 때 피부색을 바닷물고기처럼 바꿔야 하고 짠 바닷물에 적응하려고 몸의 생화학적 구성도 조절해야 합니다. 역시 되돌아올 때도 강물과 폭포까지도 거스르는 고통의 시간입니다. 그럼에도 멈추지 않는 것은 새끼를 낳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동하시는 것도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세상을 위함입니다. 안교교과 일요일 연착한 천사입니다. 삼 주일 동안 가브리엘이 흑암의 권세와 씨름하면서 고레스의 마음에 작용하는 감화를 좌절시키려고 노력하였고 그 싸움이 끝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가브리엘을 도우려고 오셨다. 가브리엘은 바사 국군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었다고 말하였다. 다니엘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 삼 주 동안이나 지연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천사도 원수에 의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강압이 아닌 사랑으로 일하시는 분이시며 대적도 자유와 힘을 가지고 선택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가신 것도 예수님의 전적인 의지를 통한 자의적인 선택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이시라고 하는 이유이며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선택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은 하늘을 떠나 세상에 오셨습니다. 세상에서도 머리 둘 곳 하나 없이 끊임없이 다니셨습니다. 바로 사람들을 가르치시며 전도하여 구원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심지어 떠남도 아무 때가 아니라 그곳에서의 일을 마치시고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모든 움직임의 이유는 오직 단 하나, 우리들을 위한 선택임을 감사하며 오늘을 힘있게 삽니다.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